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이번에 그 십육 세 감독을 맡고 있는 어, 전임 지도자 백기태입니다. 네, 원래 어, 감독을 맡아서 어, 일월 달에 오십육 명 선수들을 소집해서 이 회에 걸쳐서 어, 이십, 어, 스물여섯 명을 어, 선발해서 그 선수를 데리고 어, 이월 달에 스페인 친선대회를 이제 국제대회에 나갔다 왔고요. 그리고 어, 사월 달에 이제 영덕에서 소집, 이 차 소집 훈련하고 이제 오월 달에 이번에 이제 남해 어, 삼 차 국내 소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협회에 어, 제의를 들어왔을 때는 굉장히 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어, 그런 뭐 부담감, 어, 그리고 걱정. 하지만 이제 그런 내, 제 인생에 뭐 새로운 도전이라 생각하고 과감하게 뭐 도전하게 됐습니다. 어, 이번 훈련 목적은 어, 지금 십오 세, 십육 세 어, 합동훈련이면서 저희들보다 한 단계 높은 형들과 하-, 함께 하면서 연습 경기를 통해서 어, 이제 선수들이 각자의 포지션별 경쟁을 통해서 어, 선수들 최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훈련 중점은 어, 미들, 미들 지역에서 어, final third 지역으로 어, 다양한 공격, 어, 공격 전개를 해서 마무리하는 훈련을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계획은 어, 지금 이제 남아있는 어, 소집 일정과 어, 계획을 어, 지금 코칭 스태프들과 어, 지원 스태프들 그래서 잘 협업을 해서 효율적으로 체계적으로 잘 어, 일정을 만들어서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학기 중에 유월 달에 있는 학기 중 어, 대회에 있어 가지고요. 그 대회를 어, 코칭 스태프들하고 같이 다-, 다니면서 새로운 선수들 발굴하기 위해서 준비 예정입니다. 음, 아무래도 대표에 온다는 것 자체가 부담은 가질 겁니다, 아마. 그리고 또 잘 하려고 하는 그 부담을 갖고 있지만 그까지 저희가 지도자들이 헤아려 질 수가 없습니다. 그 선수들이 스스로 어, 훈련장에서 기본적으로 선수로서의 태도, 어, 적극 그 선생님들이 어, 요구하는 그런 어, 지도, 방향 이런 것들을 잘 인지시켜서 운동장에서 많이 뭐 표출하거나 행동을 보여줘야만이 그 다음 행동에, 그 다음 선발에, 어, 선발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일 차적으로 선발한 선수들은 선수들이 굉장히 뭐 일 차적으로는 검증됐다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이제 거기서 운동장에 나가서 얼마만큼, 어, 큰 대의 무대에 나가서 쫄지 않고, 어, 대항할 수 있고 그 대포가 있다는 선수가 이, 이 사람만이, 어, 또 다른 또 배출이 되지 않을까, 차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감독이라, 감독이라면, 어, 어, 성적을 최대한 최고의 성적을 내고 싶은 게 감독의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표 연령별 대표 감독으로서는, 어, 성과도 중요하지만 그 선수들의, 어, 성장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수들을 성장하는 그 한 단계 올라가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지도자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대한축구협회의 방향성과 어, 기술 철학을 잘, 어, 선수들한테 인지시켜서 이 선수들이 잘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들 지도자들이, 어, 저 또한 마찬가지로 잘 성장시킬 수 있도록 지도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프로는 사실 뭐, 어, 짧게 했습니다. 어, 뭐 고등학교 포철공고 졸업하고 부산의 부경대에 이제 입학을 해서, 어, 일 학년 다니던 중에 포항에 이 군이 창단하는 시기여서 창단 후에, 어, 저희가 이제, 이제 이 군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 이 군에 가서 한 이 년 정도, 어, 이, 포항 이 군 리그를 경기를 통해서 하다가 뭐 갑자기 이제 부상, 무릎 부상으로 해서 이제 이런 나이에 이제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뭐 사실 제가 축구를 그렇게 뭐 잘하는 그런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눈에 띄는 선수도 아니었고 또 키도 큰 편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와중에 뭐 다쳤는데 뭐 덤덤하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어, 훌, 다음, 어, 어떤 걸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은퇴하고는 뭐 덤덤하게 받아들였지만은, 어, 어떻게 이제 실업팀으로 갈 건지, 그 당시에는 실업팀이었고 또 이제, 어, 지도자로 이제 바꿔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다가, 어, 이제 지금 은사님이신 이제 포철공고 감독 하셨던데, 어, 김경호 감독님께서 이제 너 지도자 할, 어, 생각 없냐고 이제 권유를 하셔가지고 이제 포철공고 코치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치를 시작하기 전에, 어, 그 전에 프로 선수로서 은퇴하고 하기 전에 뭐 휴가 나가면은 포철공고에서 운동을 하고 이제 가끔씩 선수들하고 후배들하고 이렇게 운동도 하고 했는데, 어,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코치로 오니까 그 친구들도 어, 뭐지? 어, 그러면서 이제 형 아닌 이제 코치 선생님을 불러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고요. 저 또한 이제 형 동생으로 지내다가 갑자기 이제 코치로 가니까 저 또한 이제 많이 이제 혼란스러웠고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선수들이 지금 이제 오범석 선수, 황진성 선수, 어, 지금 전북에 감독 대행하고 있는 박원재 선수였습니다. 어, 그 친구들이 굉장히 말을 안 들었었죠. <laughs> 예, 뭐 전문가라기보다는 뭐 사실 부담과 책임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신 자체가 굉장히 부담이 되고요. 사실 또 책임감이 또 그만큼 있는 것 같고요. 어, 평가라는 거는 제가 평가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이제 뭐 계속 성적을 내다 보니까 그런 수식어가 붙은 것 같습니다. 어, 그 수식어 붙은 만큼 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으니 뭐 지금도 항상, 어, 변함없이 늘 선수들을 위해서 열심히 지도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뭐 전임 지도자라는 게 사실 대한축구협회에서, 어, 많이 인원이 많지 않는 그 스무 명 정도 되는 그런 전임 지도자가 제가 발탁됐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어, 원래 제가 뭐 전임으로 발탁 선임됐지만 뭐 사실 책임감도 많고요. 또 그런 또, 어, 바깥에 있는 지도자분들한테 또 보여주는 또 모범 같은 지도자가 더 돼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 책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전임 지도자분들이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고요. 또 연령별 대표나 골든에이지를 항상 파트별로 받-, 맡고 계시다 보니까, 어, 굉장히 바쁜 게 뭐 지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십육 세 팀 맡고 있지만 그 팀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또 각 분야에 있는 뭐 전임 지도자분들, 어, 제가 새내기라서요. 좀 많이 이제 뭐 많이 도와주시고, 어, 많이 지원해주고 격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팬들 분이나 부모님, 학부모님들이 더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선수들 믿고 학생들, 자식, 뭐 자녀분들, 저도 뭐 자녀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뭐 선수들을 너무 끌고 이제 부모님이 먼저 끌고 갈 생각보다는 학생들이 할 수 있게끔 뒤에서 묵묵하게 뭐 이렇게 서포터 해주는 역할을 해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런 게 뭐 부모님들한테 당부하고 싶습니다. 뭐 이게 축구라는 게 뭐 다가 아니기 때문에 인생의 하나의 불과 하나의 인-, 음, 하나 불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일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이 잘 할 수 있게끔 뭐 부모님들이 자꾸 앞서서 뭐 간섭하다 보면은 선수들이 어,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뒤에서 그냥 뭐 지원만 잘 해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도자 하면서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어, 어, 코치 생활하면서 이제 감독을 이제 하면서 이제 장애인 지도자 자격증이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래서 자격증을 통해서 어, 재능 기부를 했죠. 지도 감독을 맡고 있으면서 시간 날 때, 어, 장애인 축구에 가서 애들을 가리키면서 지도를 해보니까 정말, 어, 장애인들은 자기는 하고 싶은데 마음이 안 따라주고 몸이 안 따라주는 그런 학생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 제 열정을 갖고 선수들을, 어, 어, 장애인한테 바라보니까 그 친구들이 아, 안 되겠, 그 따라오질 않으니까 제가 좀 약간 낮, 좀 내려놓으니까 굉장히 좀 여-, 마음이, 어, 편해지고요. 지도하기가 더 어떻게 보면 여유랄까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그 선수들이, 어, 잘 할 수 있게끔 그런 도와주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내려놓고 선수들한테 바라보면은 좀 더 지도하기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선생님들이 열정이 앞서고 하지만 그 열정을 좀 더 내려놓고 선수들 입장에서, 어, 여유를 갖고 한 발짝 물러놓고 할 수 있게끔 기다려준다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면 선수들이 좀 더, 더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재밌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